뼈 외에도 우리 몸 장기 중에서 소리 없이 망가지는 장기가 존재한다는데,
바로 우리 몸에서 해독 역할을 하는 간입니다. 간은 침묵의 장기라고 불릴 만큼 아픈 내색을 거의 하지 않습니다. 또한 간에는 신경세포가 매우 적어서 암이 생겨도 통증을 느끼지 못하다가 신경이 많은 간의 피막으로 암이 전이된 후에야 증상을 인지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때문에 간암을 초기에 발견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심지어 해독 기능을 하는 간이 손상되면 다른 질병에 연이어 노출되기 쉽다고 한다. 침묵의 장기, 간을 위해서는 어떤 식재료를 챙겨야 할까?
각종 비타민과 식이섬유, 단백질이 풍부해 간세포 기능을 활성화시키고 간 해독 작용을 도와줄 독초가 존재합니다.
간 건강을 위한 독초가 존재한다? 제작진은 수소문 끝에 독초의 정체를 알고 있다는 주인공을 찾아 강원도 철원으로 향했다. 만나기로 약속한 산을 무작정 오르기 시작한 제작진.
와, 어디 계시는 거야?
생각보다 험한 산길에 주인공은 보이질 않고, 그런데
뱀이다.
뱀이 나타났다?
저기 나무에 나 못 움직이겠어.
갑작스레 등장한 깜짝 손님에 온몸이 얼어붙은 제작진. 여기서 포기할 수 없다. 놀란 마음을 추스르고 주인공을 찾아 나서 보는데
아, 힘들어. 어?
드디어 멀리서 의문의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다.
어? 감독님 저쪽에 누구 계세요? 아이고.
산속에서 수련 중인 한 남자. 우리가 찾던 주인공이 맞는 것일까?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천기누설에서 왔는데요.
아, 예, 안녕하세요.
여기 산에서 뵙기로 한 분 맞아요?
예, 맞아요. 이제 제가 이기심입니다. 오늘 만나기로 한. 예.
간에 좋은 독초를 알고 있다는 의문의 사나이 이규순 씨. 그는 깊은 산속에서 뭘 하고 있었던 것일까?
산에 올라오면 늘 이렇게 운동 삼아서 단전호흡 하느냐고 소리도 지르고 내뱉으면서 호흡도 길게 잡고 하고 건강 확인사 이렇게 하고 있어요, 지금.
아, 건강 확인차요?
예, 그렇죠. 예.
아, 뭐 하시는 이유가 있어요?
예, 전에 내가 건강이 안 좋았었는데 간암 3기였었어요, 원래.
간암 3기 진단을 받았었다?
아무 증상이 없었는데 진단 받고 나니까 무슨 날벼락도 아니고 참 그 앞에 캄캄하더라고요. 아무튼 그게.
2010년 어느 날 통증 없이 간암 3기를 진단받게 된 이규순 씨. 두 차례 색전술 후 더 이상 병원에서 해줄 것이 없다는 통보를 받은 그는 텐트 하나 들고서 깊은 산으로 들어오게 됐다고 한다.
옛날에 사진관 일을 했었는데 현상약품 약이 상당히 독하거든요. 그게 너무 냄새를 많이 맡고 그래서 그것도 어느 정도 문제가 됐었고 해서 그런 것 같아요. 아무튼.
좁은 공간에서 유독한 화학약품에 노출되며 밤낮 없이 바쁘게 일했지만 특별한 통증이 없었기에 간이 병들어가는 줄도 몰랐다고 한다. 살기 위해 무엇이든 해보자는 마음으로 산속으로 향했다는데
산에 들어온 지 와서 15년 됐으니까 산에 다니면서 이것저것 좋은 거 뭐 나물 뭐 전부 자연산만 해서 먹으니까 건강해졌죠. 이제 완전히 그냥. 저 산에서 나는 독초가 있는데 내가 그 독초 먹고 건강해졌죠.
독초를 먹고 건강해졌다? 실제 간암 수술 이후 현재까지 재발 없이 건강을 유지하고 있다고 한다. 미리 채취해놨다는 독초를 보기 위해 산속 그의 보금자리로 함께 향했다.
모르시나? 응?
힘내고 있어요.
산에 갔다 왔어. 이 꽃다발이야 이거 다.
이걸로 저녁에 맛있는 요리해줘야겠네. 그러러 가져온 거예요?
그렇지.
아유, 이쁘구만.
아, 아버님 누구세요?
집사람이에요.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이규순 씨의 간암 3기 진단에 본인만큼이나 큰 충격을 받았다는 그의 아내.
엘리베이터 그냥 그 떨어진 엘리베이터 그냥 끝없이 멈추지 않는 지하로 막 그 깜깜한 데로 들어가는 그 느낌? 진짜 좀 충격이 컸죠.
남편의 간암 발병 후 혼자 분식집을 운영하며 생계를 이어갔고 도시와 산을 오가며 남편의 병수발까지 해왔다고 한다.
처음에는 이제 텐트로 시작했죠. 6월 달에 와가지고 거의 장마를 그 텐트 안에서 놨어요. 한 8, 9월 달까지 텐트로 넘겼어요.
처음에는 텐트를 놓고 살다가 그 다음엔 컨테이너, 몸이 좋아지고 나서는 지금의 집을 지었다고 한다. 구름이 맞닿을 듯한 해발 700m에 자리 잡고 있는 이규순 씨의 집. 정성 들여 지은 이 집에서 특히 그가 자랑하고 싶은 공간이 따로 있다고 하는데,
아, 이거 뭐예요?
여기가 이제 내가 산에 가서 약초 이런 거 해갖고 오면은 발리는 공간이에요, 약초.
약초방을 따로 만들 정도로 다양한 약초와 나물로 건강을 관리하고 있다는 것. 그렇다면 여기에 그가 말한 독초가 있는 것일까?
이게 그 내가 얘기하려고 그랬더니 독초라는 게 이거예요, 바로.
이게 독초예요?
예, 이게 독초예요.
그렇게 막 손으로 만져도 되는 거예요?
아, 독초도 이 손으로 만져도 되고 괜찮아, 이게 독초. 조금씩 먹어봐도 되고.
독초를 입에 넣는 이규순 씨.
아니, 그거 독초잖아요. 드시면 어떡해요?
이게 바로 고사리요, 고사리 바로.
고사리라고요, 그게?
예, 이거 고사리야.
침묵의 장기, 간을 위한 식재료가 고사리?
생으로 먹으면은 독이 있고 이걸 삶아서 이제 이게 건조시키고 그러고 나면은 독이 없어지기 때문에 상당히 좋은 간에 좋은 약초죠, 약초.
우리나라 산과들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고사리. 보통 초봄부터 이맘때 올라오는 어린 고사리를 잘 말려서 사계절 내내 섭취하는데 산에서 직접 딴 고사리를 말려 1년 내내 챙겨 먹는다는 이규순 씨.
예전에 이제 저희 남편이 그 간암이었었어가지고 고기 대용으로 찾다 보니 이제 고사리가 산에서 나는 이제 고기라고 하더라고요. 단백질도 많고 이제 이게 식감도 좋고 지금도 그때처럼 자주 해주고 있어요.
예부터 차례상에 반드시 오르는 대표 삼색나물 중 하나인 고사리. 약 3억 년 전부터 자생했을 만큼 생명력과 번식력이 좋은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산에서 나는 소고기라 불릴 정도로 식물성 단백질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다. 간암 3기였던 이규순 씨는 고기 대용으로 단백질을 챙기고 간 건강을 위해 고사리를 꾸준히 섭취하고 있다는 것. 그렇다면 고사리가 간 건강에 정말 도움이 되는 것일까?
식이섬유와 단백질이 풍부한 고사리에는 간 건강에 도움을 주는 각종 비타민과 플라보노이드도 풍부한데요. 고사리에는 캠페롤과 같은 폴리페놀 화합물이 들어있어 콜레스테롤 수치를 감소시켜 지방간 완화에 도움을 줄 수 있고요. 고사리 속 아스파라긴산 성분은 간 기능 회복에 도움을 주고 단백질 합성 촉진을 돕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고사리에 주목해야 할 성분이 있다는데.
또한 고사리에는 아스트라갈린이라는 특수 성분이 다량으로 들어있어 간의 독소를 배출하는 데 큰 도움을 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아스트라갈린이 풍부해 간 건강 맞춤 식재료라고 할 수 있는 고사리. 그런데 고사리가 죽음을 부르는 독초라는 건 역시 사실인 것일까?
이러한 고사리 괴담이 떠도는 것은 고사리에 함유된 티아미나제와 타킬로사이드와 같은 독성 성분 때문인데요. 하지만 실제 고사리 속 독성은 상당히 미량인데다가 고사리를 말리고 삶는 조리 과정에서 소멸되기 때문에 섭취에는 문제가 없습니다.
실제 생고사리의 미량의 독성까지도 5분간 데친 후 깨끗한 물에 3번에서 4번 헹구는 과정을 거치면 독성 물질의 최대 99.5% 이상 제거된 것으로 나타났다고 한다. 이규순 씨 부부의 식사 때마다 밥상에서 빠지지 않는 게 바로 고사리. 간암 3기 이규순 씨의 간 건강 회복을 도와준 고사리 활용법을 직접 보여준다고 하는데,
끓었어?
잘 끓고 있어.
그러네. 고사리도 이거.
그런데 특이한 점 하나를 발견한 제작진. 말린 고사리를 불리지 않고 삶는다? 보통 말린 고사리는 미리 불린 후에 조리하기 마련인데,
고사리 바로 그냥 삶으시네요?
예. 불렸다 하면 시간도 오래 걸리고 또 식감이 안 좋아서 여기다 그냥 바로 불 떼서 삶아요.
잘 삶아지고 있어 지금. 잘 삶고 있는 거야 그냥.
네, 잘 삶아지고 있어요. 그거 갖고 와, 가져와요.
비장의 무기를 가지러 간 이규순 씨.
가지고 왔어.
오자마자 의문의 하얀 액체를 소단에 붓는데,
아버님, 그 흰 색깔은 뭐예요?
예, 쌀뜨물이에요.
쌀뜨물이요?
예, 쌀뜨물 넣으면 이게 식감도 부드러워지고 비린내도 잡아주고 고사 삶는데 이게 꼭 들어가야 좋아요.
그렇지.
쌀뜨물 한 그릇 정도를 더해 강한 불에서 한 번 더 우르르 끓어오르면 불을 줄여 10분간 더 삶아준다. 말캉하게 잘 삶아진 고사리. 가마솥에서 건져낸 후 찬물에 세 차례 물을 갈아 헹궈주면 고사리 제대로 삶기 끝. 손질을 끝낸 고사리의 건강 활용법을 본격적으로 보여주겠다며 나서는데,
지금 들고 오신 거는 뭐예요?
아, 이거는 우리 작년 가을에 산에서 따다가 염장해 뒀던 말버섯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 버섯하고 그럼 고사리랑 해서 뭐 만드실게요?
아, 고사리 버섯장을 만들려고 해요. 간단하면서도 또 영양가도 있고 좋아요. 아주 황금 비율로 만들면 너무 맛있어요. 새콤달콤하게.
때마다 철마다 산에서 직접 공수해온 버섯과 잘 삶아진 고사리를 한 입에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주고 간장, 식초, 설탕은 각각 같은 비율로 넣고 바글바글 끓여 양념장을 준비한다. 버섯에 이미 소금 간이 돼 있어서 다른 간은 더 필요 없다고 한다.
고사리 버섯장은 그렇게 하면 끝이에요?
아니요. 우리가 꼭 넣는 식재료가 하나 있어요. 그건 바로 고추예요. 밭에서 기른 건데 이제 느끼함을 잡아주기 위해서 매콤하게 이걸 항상 넣어서 먹고 있어요.
양념장을 부어둔 고사리와 버섯에 고추를 함께 넣어주기만 하면 된다. 실온에서 하루 숙성시키면 더 맛있는 고사리 버섯장 완성. 해는 저물고 어둑어둑한 저녁 시간. 저녁 메뉴로 특식이 준비되어 있다고 하는데 그것은 바로 산고사리 육개장. 김수경 씨의 육개장에도 비법이 따로 있다고 한다.
근데 보니까 고기가 없네요?
아, 고기는 필요치 않아요. 왜냐하면 고사리가 고단백이기 때문에 고기 대용으로 먹어서 고사리로 이렇게 이제 주 메뉴로 해서 끓일 거예요.
먼저 국물의 감칠맛을 위해 멸치로 국물을 내주고 고사리에 양념장이 잘 배도록 고춧가루, 간장, 다진 마늘을 넣어 무쳐낸다. 그리고 미리 끓여둔 멸치 국물에 양념한 고사리를 넣고 강한 불에서 20분 정도 푹 끓여주는데,
여보, 그거 좀 가져와요.
어이, 예.
요리가 끝난 줄 알았지만 뭔가를 가져오는 이규순 씨.
이건 뭐 가지고 오신 거예요?
이것은 바로 들깨가루랍니다.
육개장에 들깨가루를 넣는다?
들깨가루를 넣으면은 고소하고 고사리와도 아주 궁합이 잘 맞아요. 그래서 넣는 거예요.
고사리 육개장에 활용 점정. 들깨가루를 넣어 마무리하고 중간불에서 5분 정도 더 끓여준다. 속은 든든하게 간 회복까지 도와준다는 고사리 육개장 완성.
고사리와 들깨를 함께 섭취하면 비타민, 미네랄, 식이섬유, 필수지방산 등을 균형 있게 섭취할 수 있는데요. 두 식품 모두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여 면역력 강화에 도움이 되며 특히 들깨에 풍부한 리놀렌산은 심혈관 건강에 유익합니다. 이처럼 고사리와 들깨의 영양적인 궁합은 매우 좋습니다.
산속에서 함께하는 두 사람. 앞으로도 지금처럼 고사리를 꾸준히 챙겨 먹으며 간 건강을 지키고 싶다고 하는데,
산보다 더 좋은 건 없는 것 같고 아무튼 건강하게 앞으로도 쭉 산에 다니면서 그냥 행복하게 쭉 살고 싶어요 그냥.
식이섬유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간 건강에 도움을 주는 고사리. 하지만 칼륨이 풍부해 과다 섭취 시 신장에 문제를 일으킬 수 있어 하루 두 줌, 약 150g 정도를 섭취하는 것이 적당하다.